트로트의 전설, 조항조와의 만남, 환희, 꿈을 이루다. 오늘은 단순한 오디션 이야기가 아닙니다. 트로트의 전설, 조항조와 함께하는 새로운 기회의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는 단지 한 명의 승자가 결정되는 오디션의 현장이 아닌 무대 위에서 펼쳐지는 사람들의 꿈과 열정, 그리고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중요한 기회가 얽혀있는 이야기입니다. 환희라는 한 인물이 그 기회를 잡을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그가 겪은 과정을 따라가며 그의 꿈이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트로트의 대명사, 조항조. 트로트의 역사에서 조항조라는 이름은 빛나는 금자탑과 같습니다. 누구도 그의 자리를 넘볼 수 없는 그의 노래와 음악은 세대를 아우르는 큰 영향을 끼쳤습니다. 수많은 히트곡을 남기며 트로트의 왕으로 자리 잡은 조항조는 그 어떤 가수보다도 독보적인 존재감을 자랑합니다. 그의 음악은 단순히 트로트라는 장르에 그치지 않고 세대와 장르를 넘나들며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가 발표한 곡 중 수많은 팬들이 여전히 사랑하는 명곡들이 많고 그의 목소리 하나하나는 그 자체로 많은 이들에게 큰 위로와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트로트의 전설인 조항조가 새로운 오디션을 열기로 했습니다. 그 오디션은 단순히 가수의 발굴이 아닌 그의 신곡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얻기 위한 경쟁이었습니다. 이번 오디션에서는 단 한 명만이 조항조와 함께 작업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됩니다. 그 주인공이 될 사람은 누구일까요? 오디션에 참가한 수많은 참가자들 중에서 그 기회를 잡을 수 있을까 하는 질문이 오디션의 긴장감을 더욱 고조시킵니다. 환희의 등장과 열정. 환희, 이 이름을 듣고 많은 이들은 그가 트로트의 세계에서 어떻게든 이름을 알리고자 하는 한 사람의 꿈꾸는 사람임을 알게 될 것입니다. 환희는 그 누구보다 이 기회를 원하고 있습니다. 트로트의 전설인 조항조와 함께 무대에 서고 그와 함께 새로운 음악을 만들어가는 일이 그의 평생의 목표이자 꿈이었기 때문입니다. 환희는 수년간의 연습과 경험을 통해 자신만의 독특한 음악적 색깔을 쌓아왔습니다. 하지만 그에게는 여전히 부족한 점들이 많았고 그는 그 모든 부족함을 극복하고자 매일매일 몸과 마음을 다해 트로트를 공부했습니다. 그의 노래는 힘차고 감동적이며 그 안에는 트로트의 전통적인 요소들과 현대적인 감각이 고루 담겨 있습니다. 환희는 트로트 가수로서 대중들에게 알려지기 위한 치열한 경쟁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무대 위에서 그는 언제나 최선을 다해 노래하고 그 누구보다 뜨거운 열정을 쏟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에게 진정으로 중요한 것은 단순히 무대에서의 성과가 아니라 바로 조항조와 함께 무대에 서는 기회를 얻는 것이었습니다. 오디션이 시작되기 전 환희는 자신이 겪은 모든 연습과 실패의 순간들이 떠오릅니다. 수많은 사람들 앞에서 노래하고 때로는 무대에서의 긴장으로 실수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과정 속에서 환희는 단 하나의 목표를 품고 있었습니다. 바로 조항조와 함께하는 그 무대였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그 누구보다도 담담하고 차분했지만 그의 마음속에서는 뜨거운 열정이 끓고 있었습니다. 그가 간절히 바라는 것은 단 하나, 바로 조항조의 선택을 받는 것이었습니다. 오디션 당일, 치열한 경쟁. 드디어 오디션 당일이 다가왔습니다. 수많은 참가자들이 자신만의 무대를 준비하며 긴장된 상태로 대기하고 있습니다. 그들 중에는 이미 유명한 가수들도 있고 새로운 얼굴의 참가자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들이 모두 한 가지 목표를 공유하고 있다는 점에서 그들의 경쟁은 더욱 치열하게 느껴졌습니다. 오디션 현장은 긴장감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참가자들의 긴장한 표정, 서로를 살피는 눈빛, 그 모든 것들이 마치 이 무대에서 반드시 선택받아야 한다는 절박함을 담고 있었습니다. 그 가운데 환희는 다른 참가자들보다 조금 더 침착한 모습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조항조와 함께 작업할 기회를 얻을 수 있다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확신이 어디서 나왔는지는 정확히 알 수 없었습니다. 단지 그는 그동안의 노력과 열정이 이 순간을 위한 것이었다고 믿었을 뿐이었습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그만큼의 자신감과 강한 의지가 담겨 있었습니다. 이 오디션에서 중요한 점은 단순히 노래의 실력만이 아니었습니다. 그가 얼마나 조항조의 음악적 비전을 이해하고 그와 함께 작업할 수 있는 아티스트로서의 자질을 가지고 있는지가 핵심이었습니다. 조항조는 그 누구보다 예민한 눈빛으로 참가자들을 살펴보며 그들의 진정성을 파악하려고 했습니다. 조항조의 등장과 심사, 그리고 마침내 조항조가 오디션 현장에 등장합니다. 그의 등장만으로도 현장의 분위기는 한층 달아올랐습니다. 팬들은 그의 모습을 보고 환호하며 참가자들은 그와 같은 무대에서 함께할 기회를 꿈꾸며 떨리는 마음으로 그를 바라보았습니다. 조항조는 그 어떤 심사위원들보다도 엄격하고 냉철한 평가로 유명합니다. 그가 선택하는 아티스트는 단순히 그의 신곡에 참여할 가수가 아니라 그의 음악적 파트너가 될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의 눈빛 속에는 진지함과 기대감이 함께 얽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오디션에 참가한 사람들을 하나하나 살펴보며 그들이 가진 가능성이나 잠재력을 파악하고 있었습니다. 환희는 긴장된 마음을 가라앉히고 자신이 준비한 무대에 임했습니다. 그의 노래가 시작되자 현장에는 순간적인 정적이 흘렀습니다. 그가 부른 노래는 단순한 트로트 곡이 아니었습니다. 그 곡은 환희의 인생의 한 부분이자 그동안의 고통과 열정을 담은 곡이었습니다. 환희의 목소리에는 그 누구보다 진지하고 깊은 감정이 묻어 있었고 그는 그 순간을 완벽하게 소화하며 무대를 마쳤습니다. 조항조는 그가 부른 노래를 들으며 차분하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의 반응은 예리하고 신중했지만 그 속에는 환희가 보여준 가능성을 인정하는 표정이 스며들어 있었습니다. 조항조의 평가와 결과 발표. 오디션이 끝난 후 모든 참가자들은 결과를 기다리며 긴장감 속에서 숨을 죽였습니다. 심사위원들의 반응은 그 누구보다 냉정하고 객관적이었지만 그 안에서 환희는 조금 더 특별한 평가를 받았습니다. 환희, 너는 확실히 가능성이 있다. 이 한마디에 환희는 기쁨과 아쉬움이 뒤섞인 복잡한 감정을 느꼈습니다. 그는 자신이 최선을 다했음을 알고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항조의 선택을 받을 수 있을까 하는 두려움이 여전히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결국 오디션의 마지막 순간 결과가 발표되었습니다. 환희는 떨리는 손으로 그 결과를 기다리며 숨을 죽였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조항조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환희, 네가 바로 내가 찾고 있던 그 사람이다. 그 순간 환희는 마침내 꿈을 이루는 순간을 맞이했습니다. 그의 눈빛에는 기쁨과 감동이 가득했으며 그의 마음속에서는 기나긴 여정을 마친 듯한 깊은 만족감이 넘쳐났습니다. 새로운 시작, 환희의 여정. 환희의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습니다. 그는 이제 트로트의 미래를 이끌어갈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그의 음악 여정은 단지 한 명의 가수가 아닌 트로트의 전설과 함께하는 새로운 시대의 시작을 알리는 순간이었습니다. 환희는 앞으로도 트로트의 전통을 잇는 동시에 새로운 변화를 만들어가는 아티스트가 될 것입니다. 그의 여정을 함께할 수 있다는 것에 우리는 큰 기쁨을 느끼며 앞으로도 많은 응원과 관심을 보낼 것입니다. 환희의 음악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습니다. 그의 꿈을 향한 열정과 도전은 끝이 없습니다. 그가 걸어갈 길에 함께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콘텐츠를 준비해서 여러분과 함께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혹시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매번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좋아요 버튼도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하나가 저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많은 응원과 관심 부탁드리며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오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